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윷점을 보는 방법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특히 오늘 이 시간에는 윷점 가운데 그 대박을 암시하는 것들 위주로 간단하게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은 경도 잡지에 나오는 그런 내용 중에서 일부 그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영정조 시대 때 그 유득공이 지은 우리 그 전통 세시 그 풍속기가 바로 경도잡지죠. 집안에 그 윷이 있다면 바로 던져보셔도 좋고요. 또 없으신 분들은 그 문방구 가시면 큰 윷 필요 없죠. 그 작은 사이즈 하나 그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일진도 여러분들 그 스스로 또 재미로 볼 수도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윷을 그 세 번을 던져주시는데요. 세 번을 던진 그 윷이 모두 그 도가 세 번이 나왔다면 도, 도, 도 이렇게 세 번 그 도가 나왔다면 이것은 그 귀인이 도와주는 그런 운세가 됩니다. 여러분이 던진 그 윷이 개가 세 번이 나왔다면 개, 개, 개가 나왔다면 이건 그 복권이라도 꼭 사야 되는 아주 좋은 운세를 뜻하는데요. 학이 그 하늘로 오르는 아주 대길한 운세를 뜻합니다. 재수가 크게 들어오는 그런 운수를 말하는데요. 여러분께서 던진 윷이 걸걸 도가 나왔다면 이것도 아주 대박 점괘가 됩니다. 물고기가 변해서 용이 된 거니까요. 아주 좋은, 아주 대길한 걸 뜻합니다. 문서를 잡는 또 로또라도 사야 되는 그런 운세를 보여주는 거죠. 여러분이 던진 그 윷이 개, 개, 걸이 나왔다면 이것도 아주 큰 대박을 암시하는데요. 마치 그 주린 배를 채우듯이 하늘을 나르는 그런 매가 고기를 만난 그런 형국이니까요. 크게 그 문서를 잡는 그런 운세를 뜻합니다. 윷을 던졌는데 개가 한 번 나오고 걸이 연이어서 두 번이 나왔다면 개, 걸, 걸이 되겠죠. 이런 경우에는 나비가 꽃을 만난 그런 형국이 됩니다. 이성운을 뜻하는데요. 이성의 덕을 크게 보게 될 그런 운세를 뜻합니다. 윷을 던졌는데 개, 걸, 도가 나왔다면 이것은 그 유아복무의 운세가 됩니다. 울던 아이가 어머니를 만나는 그런 형국이 되니까요. 귀인의 도움으로 또 크게 그 반전이 되는 그런 운세를 뜻하고요. 여러분께서 던진 윷이 개가 한 번 나오고 모가 두 번이 나오는, 예를 들어 개, 모, 모 이렇게 나왔다면 이것은 그 용이 만사여의를 이루는, 그야말로 용이 그 뜻한 것을 모두 이루는 그런 운세를 뜻하니까요. 오늘 설명드리고 있는 이런 대박 중에서도 가장 그 최상위에 있는 그런 대박을 뜻합니다. 그날은 정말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리 바빠도 로또는 꼭 한 장 사 놓아야 되는 그런 날이 되겠죠. 여러분께서 던진 윷이 처음에 모가 나오고 그 다음에 걸과 또 개가 나왔다면 모, 걸, 개가 되겠죠. 이런 경우에는 그 동자가 큰 그 보배를 얻는 그런 운세니까요. 동자라는 것은 그 아이니까요. 아이에게 큰 보배가 생긴 거죠. 이것도 큰 재물의 획득을 뜻합니다. 금전운이 크게 그 터질 것에 대한 암시가 되겠죠. 분들께서 던진 그 윷이 처음에 그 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모가 두 번 연속해서 나오면 이 경우에는 가난한 사람이 보물을 얻는 그런 운세가 됩니다.
보물은 그 횡재수가 될 테니까요. 이것도 역시 그 로또 대박 또 문서 대박을 뜻하게 되겠죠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그 경도 잡지에 실린 그 유추로 보는 점괘 가운데 가장 대박인 그런 점괘 아홉 개를 간단히 그 살펴봤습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